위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아, 아. 네, 이상희 의원입니다. 어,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박충권 의원님 질의하셨는데 그 질의 내용 가운데서 제이티비씨 관련 동계올림픽 그래서 보편적 시청권에서 우리 김 위원장님 말씀하셨는데 뭐 제가 뭐 강요드리는 거 아니고요. 보편적 시청권이라는 것은 전 국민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체제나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아니고 언론적 관점에서 보편적 시청권이라는 것은 정부와 격차를 얼마 정도 노력을 했느냐 해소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 관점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독점 티비가 그 중계권을 다 갖게 가게 되면은 그런 보편적 시청권에서는 만족 충족이 될 수가 있겠지만은 자칫하면은 정부와 격차 부분에서는 상당히 우를 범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방미통위에서는 그런 정부와 격차를 얼마 정도 해소시키느냐 이런 논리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 방, 방미통위가 그 주관부서가 노력해야 되는 거는 이건 합법적으로 보편적 시청권이 타당성에 대한 환경이 조성됐으니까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언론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제 말씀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위원님 말씀이 지당하신 부분들이 있고 저희들도 어, 법령 정비를 하고 있는 방안도 그 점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뭐 제가 뭐 답변을 강요드리는 건 아니고요.
예,
예, 그래서 이야기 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 나와서 말씀을 드립니다. 헬렌 토마스라는 미국의 백악관 기자 지금 작고하셨습니다만 그분이 했는 말 중에서 어록이 많이 있는데 중요한 말이 한마디가 있어요. 질문하지 않으면은 대통령 왕이 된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말도 있고 미국의 수정헌법 아시죠? 법학자시니까.
예.
그렇죠? 그 수정헌법에도 예, 고의로 만든 거짓말도 보여, 고, 보호할 수 있다라는 것이 수정헌법 취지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뭐 최근에 문화일보 어떤 칼럼 보니까 트럼프의 코가 길어진 이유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을 했더라고요. 참 재밌는 부분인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은 어, 굳이 말씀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건 문체위 소관이라서 노동신문 이제 구독하고 있잖아요. 그죠? 노동신문. 왜 구독한다고 보십니까? 간단하게 말씀을 보시면 언론적 관점에서 이야기를 제가 묻는 겁니다.
뭐 국민, 예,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차원이 아닐까.
알 권리겠죠, 그죠?
예,
그래서 저는 뭐 다른 면으로 보면은 지금 대통령께서 노동신문부터 시작해서 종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계세요. 어, 수위 자체가 참 아슬아슬하다. 저는 그래 봅니다. 일종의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말씀 중에 국민을 선전선동에 넘어갈 존재로 취급하는 것이 아니다. 북한의 실상을 정확하게 알려서 저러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계기가 되는데 왜 막느냐 이런 부분입니다. 이게 한편으로 따져보면은 대한민국에 대한 체제에 대한 자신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런 면도 반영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죠?
예.
체제, 대한민국의 체제가 뭐겠습니까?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체제죠.
자유민주주의 체제죠.
예.
그럼 종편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민주적 자신감으로 비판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종편 비판 부분과 관련돼서는 오히려 종편의 책임감을 강조하신 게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유튜브라고 비하, 어, 책임감?
예.
그래서 이게 이야기가 배치되는 거예요. 그죠? 저쪽에는 체제의 자신감을 이야기했다지만 지금 이야기하는 민주적 자신감이 없다 그러면은 안 되는 거죠. 이야기가 상충, 이게 갈등이 되는 겁니다.
뭐 꼭 그렇게 상치하는 게 아니고 아시다시피 위원님께서도 아시다시피 표현의 자유와 사회질서가 조화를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죠? 음, 그래서 대통령의 말씀을 잘 해야 된다. 조화로, 예. 위축효과 아시죠?
예.
칠링 임팩트.
예.
이건 법적인 용어도 되지만 언론에서도 많이 씁니다. 법이나 규제를 통해서 표현의 자유가 위축될 우려가 있다. 굉장히 경계해야 되죠. 여당의 추천으로 많은 사람들이 방미통위에 들어가기도 하고 방미심의에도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근데 대통령이 이렇게 이야기해버리면은 자, 민주적 체제에 대한 자신감 자체가 없다는 걸로 봐야 됩니다. 어떤 비판에도 그걸 수용해야죠. 노동신문까지 개방하는데 그 체제의 자신감이 그만큼 막강하신데 그걸 민주적 자신감이 그렇게 약한 모습 보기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역시 뭐 자유와 책임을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원칙론적 말씀으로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 헌법 삼 조에 보면은 그 대한민국 영토에 대해서 규정해 놨죠.
예.
한반도 그 도서로 한다.
예.
그러면 노동신문은 한국의 언론입니까?
예, 뭐 복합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건 꼭 한국의 언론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공개된 정보에 대한 예, 접근권을 이야기하는
그 제가 참고로 말씀, 참고로 말씀을 드리, 예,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은 위원장님, 이 구독료를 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얼마나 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구독료를 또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헌법적 취지에서 보고 그 다음에 구독료를 낸다고 보면은 노동신문 언론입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방송 정책을 다 총괄하시고 그 세부적 범주 내에서 언론을 총괄하신 우리 위원장님께서 좀 깊이 이해하실 부분이 또 있다. 그런 뜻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일월 이십일에도 대통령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종편이 허가 제도라서 진입 제한해서 특혜를 주는 것, 최소한의 공정성, 공익성이라든지 이런 의미가 있다. 좀 비판하셨어요. 여기 이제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원론적인 답변을 하셨어요. 그 전 답변 참 감명 있게 들었는데 이게요, 정말 큰일 납니다. 물론 제가 대통령의 말씀 보내보니까 방송법 제오조 삼 항, 방송법 제육조 일 항을 근거로 들었더라고요. 방송은 타인의 명예와 권리를 실추시켜서는 안 된다. 방송은 공정성과 독립성을 유지해야 된다. 이거 맞죠?
예.
그죠? 그게 근거에서 이야기 되는데, 근데 그 법 사조에 보면 이야기가 또 달라요. 사조에 대해 보셨습니까?
예, 방송의 공적 책임에 대해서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
그렇죠. 공, 예, 원칙이죠. 이 장에 이거 있잖아요. 분명히 누구든지 방송 편성에 관하여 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어떤 규제나 간섭도 할 수 없다. 그죠? 이 법조항이 무서운 법이에요.
그런데 제가 대통령의 말씀을 이 뭐 간섭한다 이런 게 아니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이게 항상 상충되는 것 아닙니까? 방송의 공적인 역할, 그죠? 그 다음에 현행법에 대한 역할, 이거 상충이 되는데 이게 오해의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오해의 소지가. 왜? 대통령이시기 때문에. 이거는 부처에서 충분히 검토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게 지금 대통령이 국무회의 통해서 계속해서 이런 얘기 해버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chilling effect가 나오는 거예요. 위축 효과. 정부의 간섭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뭐 원론적인 말씀을 하신 것이고 그건 헌법적으로 당연한 원칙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위축 효과가 바로 발생한다고 보기에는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위축 효과가 발생한다고 저한테 이야기를 많이 해요. 아니, 위축 효과가 당연히 발생하죠. 그에 대한 갑적인 위치가 정부에 있는 것이고 인허가권이 정부에 있는 것인데
예, 방송의 경우에는 어, 그 방송의 내용에 대해서 공적 책임을 다한 경우에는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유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 간극을 잘 보시라는 거예요. 자칫하면은 표현의 자유 자칫.
그 방통위원장님, 방통위원장님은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의 방통위원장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노동신문이 대한민국 언론입니까? 그거를 왜 명확히 답 안 하십니까? 아닙니다.
아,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양한 주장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아니요. 아니, 위원장님 의견을 말씀해 보세요. 노동신문이 대한민국 언론입니까?
예, 예,
아닙니다. 이런 거 명확히 밝혀주십시오. 왜냐? 만약에 여러 주장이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방통위가 노동신문을 대한민국 언론이라고 인정하기도 한데라는 가짜뉴스가 돌까 봐 제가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예, 위원장님 말씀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정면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예? 왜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못 들었어요. 예, 노동신문은 의원님, 노동신문은 대한민국 언론 아닙니다. 아니 근데 아닙니다. 예, 그럼 명확히 하겠습니다. 노정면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제가 지금.